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화학을 공부하는 홍성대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마지막 시간이죠. 그죠? 어, 몰농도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다음은 세 가지 설탕 수용액 가, 다를 비교한 거래요. 지금 문제를 보니까는 설탕의 입자수를 물어보고 있네. 입자수라고 하는 거는 설탕의 몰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죠. 그죠? 그럼 농도랑 부피가 나왔을 때 몰수를 어떻게 구할까요? 자, 몰농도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이걸 이제 몰 per 리터를 축약을 한 거죠. 즉 여기다가 리터를 곱해주면 리터와 리터가 약분되면서 뭐가 튀어나오는 거야? 몰수가 튀어나오는 거야. 그죠? 따라서 우린 이렇게 배웠잖아. 아, 몰농도가 나오면 부피를 곱해줘라. 그럼 뭐가 나온다? 몰수가 나온다. 그래서 부피를 곱해주는데 단 이 부피는 정확한 몇 몰 이렇게 몰수를 구하려면은 리터 단위로 써야 된다라는 거, 그죠? 요거 하나 기억하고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 곱하기 영 점 일, 이 몰농도 곱하기 영 점 일 리터인 거죠? 그럼 몇이야? 영 점 이 몰 있는 거고. 자, 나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몰농도 곱하기 영 점 삼 리터니까 삼, 오, 십오, 영 점 이오 몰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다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몰농도 곱하기 일 점 영 리터니까 몇이에요? 영 점 일 몰이다. 그죠? 따라서 지금 제일 많은 건 누구야? 어, 가가 제일 많고 영 점 이 몰, 이 몰로 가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다 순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가나다. 답은 가나다 일 번 되는구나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영 점 일 몰농도의 요소 수용액 이, 이 리터를 준비했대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용액 속에 녹아있는 요소는 이 몰이니? 라고 물어봤어. 자, 일단 우리는 이 몰농도를 보자마자 몰농도의 정의, 어, 일 리터 안에 용액 쓸게요. 용액 일 리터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몇 몰? 어, 영 점 일 몰이란 얘기야, 그지? 근데 현재 수용액이 몇, 몇 리터 있대요? 어, 이 리터 있대요. 그럼 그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는 저 영 점 이 몰이겠죠, 그죠? 따라서 요소의 몰수는 이 몰이 아니라 영 점 이 몰이다. 자, 니은 수용액 이백 밀리리터에는 요소가 일 점 이 그램 있니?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백 밀리리터? 이번에는 지금 밀리리터로 나왔으니까 밀리리터는 어떻게 리터로 고치면 돼? 어, 세 번만 가면 돼. 세 번. 세 번 간다는 게 뭔 말이냐면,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여기에 점이 찍히는 거죠. 영 점 이, 영 점 이 리터야. 또는 여러분들 쉽게 하려면 그냥 이백 밀리리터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하면은 이거 자체가 리터 단위가 돼요. 그래서 밀리리터를 리터로 고치려면은 이렇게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 뭐 이렇게 세 번 가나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가나 똑같은 거죠. 아무튼 영 점 이 리터예요. 자, 그럼 영 점 이 리터야 이번에는. 그럼 또 십분의 일이지. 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일 한 거 영 점, 영 점 일 곱한 거죠. 그래서 영 점 이 리터에는 여기 영 점 일 곱해주면은 영 점 영이 몰이 있죠. 그 안에 영 점 영이 몰이 있을 건데 요소가 몇 그램이냐 물어봤어. 그럼 이 친구의 뭘 구하는 거야? 어, 몇 그램인지 구하라는 거니까 화학식량 곱해주면 되겠다. 화학식량, 화학식량이 육십이래요. 그지? 육십 그램 per 몰이니까 몰, 몰 약분되면서 화학식량 나오겠다. 따라서 어, 곱해주면 육, 이, 십이. 그럼 십이에다가 두 번 가는 거죠. 십이인데 두 번 가는 거니까 영 점 일이 그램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일 점 이 그램이 아니라 영 점 일이 그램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틀렸네요. 그리고 물을, 아니요, 아니다. 잘못 계산했죠. 육, 이, 십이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일 점 이 그램 맞죠? 육, 이, 십이, 백이십인데 한 번, 두 번 가는 거니까, 아이고, 선생님이 산수를 못해요. 아무튼 일 점 이 그램 맞네, 그지? 디귿, 물을 증발시켜서 용액이 일 리터가 되면 몰농도는 영 점 이 몰농도가 되니? 라고 물어봤어. 물을 증발시켜도, 증발시켜도 그 안에 들어있는 몰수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지금 원래 영 점 일 몰농도짜리가 지금 몇 리터 있었냐면 이 리터 있었어. 그럼 그 안에 들어있는 총 몰수는 영 점 이 몰이잖아, 그지? 영 점 이 몰, 그죠? 자, 근데 일 리터로 바꿨대. 물 증발시켜서. 그럼 용액이 일 리터가 된 거잖아. 그럼 몰농도는 영 점 이 몰농도가 되는 거죠. 이 일 리터 안에 들어있는 몰수가 바로 그냥 몰농도로 쓰는 거니까, 그죠? 따라서 어, 디귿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잠시만 와이파이를 끌게요. 자, 어, 삼 번입니다. 다음, 다음은 영 점 일 몰농도 포도당 수용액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만드는 실험 과정을 나타낸 거리, 나타낸 거래요. 자, 가를 볼게. 자, 일단은 우리 영 점 일 몰 농도짜리 이백오십 밀리리터 실험을, 어, 수용액을 만드는 거야. 그럼 일단 영 점 일 몰 농도의 정의를 좀 봐봐. 얘는 지금 밀리리터 단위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우리 밀리리터로 써야 될 것 같아. 얘는 천 밀리리터 안에 영 점 일 몰이 있는 거야. 근데 나는 지금 포도당 수용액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들 거야. 영 점 일 몰 농도. 그러면은 아, 내가 부피 플라스크가 영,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밖에 없어서 이백오십짜리를 만들 거야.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를 만들려면 몇 몰을 취해야 될까라는 거지. 그러면은 요거 사분의 일 한 거니까, 그지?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일 요렇게 해주면 되겠다. 이만큼이 필요할 거야, 몰수는.
그쵸? 자, 근데 이거에 지금 질량을 물어봤어. 몇, 몇 그램을 재야 과연 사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일 몰만큼을 잴 수 있는 것일까? 그럼 여기다 뭘 곱하면 돼? 어, 포도당의 화학식량인 백팔십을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백팔십 곱하면은 영 점 일 없어지면서 열여덟, 그리고 사로 나눠주면 몇입니까? 사, 사, 뭐야, 사, 삼십이, 사, 사, 십육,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점 오 그램인가? 어, 선생님 진짜 산수 못하죠. 아무튼 어, 기역은 사 점 오 그램이네요. 자, 오, 사 점 오 그램을 완전히 녹인 다음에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자, 우리 표준용액 쓸 때 만들 때 이제 쓰는 플라스크가 뭐야? 바로 부피 플라스크죠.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부피 플라스크에 가, 가에서, 가에 만든 수용액을 넣고요. 그리고 헹궈서 다시 부, 부피 플라스크에 넣어야겠죠? 눈금선까지 맞춘 다음에 자, 잘 섞이도록 흔들어 주어야 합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거 고르면 기역 사 점 오 맞나요? 어, 맞죠. 사 점 오 그램 맞습니다. 니은, 니은은 둥근 바닥 플라스크가 아니죠. 부피 플라스크입니다. 틀렸습니다. 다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다 과정이 뭐냐면 비커에 남아있는 포도당 수용액을 헹구어서 다시 니은에 넣는 과정. 이게 뭔 말이야? 자, 먼저 포도당을 이만큼을 재는 거죠. 사 점 오 그램 잰 다음에 비커에다가 먼저 녹이잖아. 이렇게 하고 증류수로 녹여요. 녹인 거를 이제 어디다, 어디다가 깔때기를 이용해서 어, 부피 플라스크에다가 여기 점점점점점 부피 플라스크에다가 깔때기를 이용해서 넣을 거야. 그죠? 이렇게 부었어. 붓고 나서 이 주변에, 이 주변에 포도당의 몰수가 어, 조금 남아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식기병을 이용해서 물을, 이거 식기병이에요. <laughs> 물을 다시 첨가를 해서 다시 한번 닦아준 다음에 여기다 넣어 부어주는 거죠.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은 지금 포도당 용, 용질에 이렇게 붙어있는 용질이 있는데 그 용질이 다 들어갈 수 없겠죠. 그러니까 넣었을 때 여기에 무조건, 어, 사 점 오 그램이 전부 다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덜 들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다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영 점 일 몰농도보다 당연히 몰농도가 작아지겠죠. 맞는 설명 되어 있구나. 가-, 답은 기역 디귿입니다. 자, 사 번입니다. 어, 그림과 같이 일 몰농도짜리 포도당 수용액 이백 밀리리터를 일 리터 부피 플라스크에 넣고 증류수를 가하여 일 리터 용액으로 제조하려고 한대요. 자, 지금 보니까는 일단은 문제를 다 볼게요. 옳은 것은 하고 가에 녹아있는 포도당, 포도당이 지금 삼십육 그램이니 라고 물어봤어. 자, 일단 얘는 일 몰농도짜리가 일 몰농도짜리가 이백 그램 있대. 이백 밀리리터 있대. 자, 이게 가 상황이에요. 여기 들어있는 포도당의 질량을 물어보고 있는 거지. 자, 그럼 몰농도의 정의에 따라서 아, 지금 밀리리터 나왔으니까 얘는 천 밀리리터 안에 지금 포도당이 일 몰이 있는 거야. 근데 거기에 나는 이백 밀리리터만 있대. 난 이백 밀리리터만 존재해. 그럼 몇 배야 지금 이게? 오분의 일 배죠? 아, 그러면 오분의 일 몰만큼이 존재하겠다. 그 오분의 일 몰의 뭘? 질량을 물어보고 있는 거야. 백팔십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곱해주면 오, 오, 삼십오, 오, 육, 삼십, 삼십육 그램 나온다. 그치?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설명. 자, 니은 나의 몰농도는 영 점 이니? 라고 물어봤어. 일단은 여기, 여기 안에 지금 오분의 일 몰에 포도당이 들어있잖아. 근데 여기도 분명히 그대로 넣었을 거니까 오분의 일 몰에 포도당이 들어있을 거예요. 아무리 희석을 시켜봤자 여기 안에 들어있는 오분의 일이라, 일 몰이라는 건 변하지 않죠. 따라서 오분의 일 몰인데 일 리터야. 그러면은 오분의 일 몰농도인 거지. 오분의 일 몰농도. 오분의 일 몰농도가 몇이야? 영 점 이 몰농도죠. 따라서 영 점 이니까 틀렸다. 그지? 뭐 사실 이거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공식으로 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가는 지금 일 몰농도짜리가 영 점 이 리터 있는 거잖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몇 몰농도인지 모르지만 일 리터 있는 거잖아. 따라서 x값은 영 점 이 몰농도다. 이렇게 바로 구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같은 의미입니다. 어차피 요 값 자체가 뭘 의미하는 거야? 몰수를 의미하는 거고 희석해봤자 몰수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원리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니까. 그죠? 자, 디귿. 나의 온도를 증가시키면, 자, 나의 온도를 증가시켰대요. 몰농도는 감소하니 물어봤어. 자, 온도를 증가시키면은 온도를 증가시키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어, 열팽창이 일어나. 열팽창이 일어나니까 부피가 증가하죠. 부피가 증가해. 그 얘기는 뭔 말이냐면 지금 몰농도의 정의는 부피분의 그 용질의 몰수인데 용질의 몰수는 일정한데 부피만 증가하네. 그럼 몰농도 값 자체는 줄어들겠죠? 따라서 감소한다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온도가 증가해서 열팽창에 의해서 부피가 커지니까. 그죠? 몰농도는 작아지겠죠. 자, 기역 디귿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어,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일단 보니까는 어, 용질의 종류가 X, X, Y가 있고요. 그리고 일, 용액 일 리터당 용질의 질량이 나와 있어. 자, 용액 일 리터당 용질의 몰수가 몰농도죠. 그죠? 근데 질량이 나와 있네. 자, 봐봐. 그러면은 용질 일 몰당의 질량이 나와 있네. 아, 이거 일 몰의 질량 의미하는 게 뭐였지? 바로 화학식량. 아, 이거는 용질의 화학식량이구나.
용질의 화학식량. 그러니 X가 서로 같은 값을 띄어, 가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봐봐. 여기에 일 리터당 용질의 질량이 나왔으면은 얘를 화학식량으로 나누면 몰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몰수를 구해봐. 그럼 이게 십 몰 있는 거야. 십 몰. 십 몰. 자, 그럼 X 여기는 사분의 십 몰 있는 거야. 이 점 오 몰이죠. 얘는 이 점 오 몰 있는 거야. 그지? 그럼 어차피 일 리터 안에 얘는 지금 보면은 가 같은 경우는 일 리터 안에 사십 몰 있는, 십 몰 있는 거고, 일 리터 안에 십 몰. 자, 나, 나 같은 경우는 일 리터 안에 이 점 오 몰이지? 그러면 얘 몰농도가 몇 배야? 이렇게 총 네 배죠, 네 배. 따라서 몰농도 A는, A는 B의 몇 배다? 네 배다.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죠. 기역은 맞는 설명 되는구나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를 봐봐. 이제는 다 누구를 비교할 거냐면 나랑 다를 비교할 건데, 얘네 둘이 지금 같은 질량만큼 넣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랑 다는요, 몰농도가 A로 똑같아. 그 얘기는 여기에도 일 리터에 십 몰이 있다는 거야. 십 몰. 십 몰. 어, 그러면은 얘가 십 몰이 있다는 거야. 십 몰이 일 리터에 십 몰이 되기 위해서 어, 그러면은 화학식량은 어떻게 되는 거야? 화학식량은 질량을 몰수 나누면 되는 거지. 질량이 십인데 화학 몰수가 십이야? 즉, 아, 화학식량은 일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따라서 화, Y의 화학식량이 일이니까 Y의 화학식량이 일이어야 십 그램 들어있는 게 십 몰, 십 몰 있을 수 있는 거고, 똑같은 일 리터 안에 지금 사십 그램 있을 때 십 몰이면 얘는 십 그램 있을 때 십 몰이 되어서 몰농도가 똑같이 나왔던 거죠. 그죠? 따라서 화학식량은 Y가 얘는 일이고 얘는 사야. Y가 X의 네 배니? 아니요. X가 Y의 네 배라고 해야 되죠? 얘는 틀렸습니다. 디귿, 퍼센트 농도는 다 나와 다가 같니? 라고 물어봤어. 그쵸? 지금 보니까는 퍼센트 농도를 물어보고 있는데 모든 수용액의 밀도가 일 그램 per 밀리리터래. 지금 그 얘기는 뭔 말이냐면 나랑 다를 비교해봐. 용액이 일 리터, 즉 천 밀리리터 있는데 그 안에 용질이 지금 나는 십 그램 있는 거고 다 같은 경우도 천 밀리리터 안에 자, 용질이 십 그램 있는 거잖아. 자, 근데 밀도를 곱해주면 여기에 밀도를 곱해봐. 분모의 밀도를 곱하면 질량이 나오죠. 어차피 일 그램 per 밀리리터 곱해주면 없애주면서 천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 질량, 여기도 똑같이 밀도가 일 그램 per 밀리리터라고 하니까 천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이 십 그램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퍼센트 농도는 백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의 질량이니까 백 그램에는 얘 일 그램 더 있고 얘도 백 그램에는 일 그램 더 있겠죠? 서로 퍼센트 농도는 같삼, 같습니다. 따라서 디귿도 맞는 설명이다. 답은 기역 디귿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다음은 여러 가지 농도의 A 수용액을 만드는 과정이래요. 가를 보니까 A를 칠 점 오 몰을 증류수에 녹여서 일 리터의 수용액을 만들었대. 자, 일단은 이 녀석의 몰 농도는 몇일까? 가는. 자, 가의 몰 농도는 일 리터에 칠 점 오 몰이 있대. 이건 칠 점 오 몰 농도인 거지. 일 리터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니까. 자, 그럼 나를 보자. 나. 가를 가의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자, 가 만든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A를, 삼백오십 그램의 A를 넣고 증류수로 녹인, 녹인 다음에 이제 일 리터를 만들었대요. 와, 대박. 자, 보자. 지금 가를 이백 밀리리터를 취했어. 그 얘기는 그 안에 들어있는 몰수는 얘 가는 칠 점 오 몰 농도인데 얘 이백 밀리리터라는 얘기 영 점 이 리터를 지금 취한 거죠. 그럼 그 안에는 몇 몰이야? 이거 곱해봐. 이, 오, 십, 이, 칠에 십사, 십오, 하나, 둘, 두 번. 그럼 일 점 오 몰이네, 그지? 그 안에는 일 점 오 몰의 A가 들어있을 거야. 자, 그리고 또 삼백오십 그램의 A를 넣었대. 그럼 삼백오십 그램은 A가 몇 몰 있는 거야? 얘를 화학식량으로 나눠주면 백으로 나누면 되죠. 화학식량. 얘가 백 그램 per 몰이니까 약분되면서 삼 점 오 몰이 되겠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얘네 둘을 섞어서 용액 일 리터로 만들었다는 얘기는 일단 얘네 둘 몰수를 더해주면은 오 몰이야, 오 몰. 오 몰을 일 리터로 만들었대. 그 얘기는 아, 이거 오 몰농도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나의 몰농도는 오 몰농도다. 자, 중요한 건 뭐야? 각각에 들어있는 몰수가 몇인지 구하기만 하면 돼. 그러면은 전체, 전체 부피가 일 리터니까 일 리터로 나눠주면 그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아, 용질의 몰농도가 나오는 거죠. 디귿, 아, 다, 다는 어때? 가 육백 밀리리터. 자, 가를 육백 밀리리터 썼을 때 칠 점 오 몰 농도짜리 육백 밀리리터면은 곱하기 영 점 육이죠. 영 점 육 리터. 그러면은 몇이야? 육, 오, 삼십, 육, 칠에 사십이, 사십, 사백오십, 하나, 둘. 그러니까 사 점 오다. 슉슉. 사 점 오 몰. 그리고 나를 사백 밀리리터. 나는 오 몰 농도짜리야. 오 몰 농도짜리 사백이니까 영 점 사 리터죠. 아이고. 사 리터를 곱했어. 그러면은 사, 오, 이십 한 번이니까 이 점 영 몰 농도, 이 몰 농도네. 이 몰이네. 그럼 둘이 다 더하면은 얘는 지금 육 점 오 몰이 있는 거야. 그런 혼, 수, 수용액 일 리터가 만들어진 거니까 육 점 오 몰에 일 리터, 일 리터. 얘는 몇 몰 농도야? 총 아이고, 빨간색 육 점 오 몰 농도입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봅시다. 자, 기역 가 이백 밀리리터에, 가 이백 밀리리터 어디서 쓰냐면 나의 나 만들 때 써서 나 만들 때 가 이백 밀리리터에 들어있는 A의 몰수는 일 점 오 몰이다. 맞는 설명. 니은 어, 나 사백 밀리리터, 나 사백 밀리리터는 다해서 썼다. 다해서 나 사백 밀리리터에는 A가 백 그램 있니? 라고 했어. 자, 나 사백 밀리리터에는 지금 A가 이 몰 있거든요. 그럼 곱하기 백, 화학식량 그램 per 몰 해주시면 몇 그램? 이백 그램 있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지. 따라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수용액이 일 리터당 용질의 몰수, 일 리터당 용질의 몰수가 의미하는 건 바로 몰농도입니다. 자, 몰농도 누가 제일 크니 물어보는 거지. 칠 점 오 몰인 가가 제일 크고요. 그리고 육 점 오 몰 농도인 다, 마지막 오 몰 농도인 나가 마-, 그, 마지막입니다. 따라서 디귿은 틀렸다, 틀린 보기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칠 번입니다. 어, 그리, 다음은 영 점 일 몰농도 황산구리 수용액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만들기 위한 실험 과정이래요. 자, 일단 우리 알고 있는 것도 쓰면 되겠죠. 영 점 일 몰농도짜리. 자, 이거의 정의가 뭐야? 어, 지금 이백 밀리리터 나온 거 보니까는 얘는 천 밀리리터를 쓸 거야. 천 밀리리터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몇 몰? 영 점 일 몰이요. 근데 나는 몇 밀리 만들 거야? 이백오십 밀리리터 만들 거야. 그럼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오분의 일 한 사분의 일인가? 사분의 일 한 거죠? 그럼 아이고, 똑같이 사분의 일을 해주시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도 똑같이 사분의 일 해주시면 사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일 몰, 이거 계산하기 싫어서 이렇게 놓은 거예요. 이만큼이야. 그럼 지금 가에서 보면 황산구리 엑스그램을 취했다고 하니까 엑스그램이 몇 그램이 구하려면 요 사, 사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일이 몇 그램인지 알면 되는 거지. 곱하기 이 녀석의 화학식량 어디 나왔니? 백육십이다. 백육십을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 사, 십육, 사십, 영 점 일 곱하면 사. 어, 사 그램 재면 되겠다. 따라서 기역은 맞는 설명. 그죠? 아무튼 사 그램 재면 사분의 일 곱하기 영 점 일 몰 나오는 거고요. 얘를 부피 플라스크에 넣어서, 어, 이제 표준용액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니은. 온도가 높아지면, 자, 만들어진 수용액이 이렇게 있어. 자, 근데 내가 온도를 높이면은 당연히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 열 팽창에 의해서, 열 팽창, 열 팽창에 의해서 부피가 증가하잖아. 그럼 이렇게 이만큼의 부피가 증가해. 그러면은 여기 안에 들어있는 몰수는 일정한데, 몰수는 일정한데 지금 부피가 증가하니까 전체적인 몰 농도는 줄어들겠죠? 영 점 일 몰 농도보다 작아지겠다. 그지? 원래 계획했던 거 영 점 일 몰 농도 만드는 거였는데 작아지겠죠? 자, 디귿 황산구리 영 점 일 몰 농도의 퍼센트 농도가 몇이니? 라고 물어봤어. 어, 이거 농도의 환산하라는 거지? 자, 해보자. 이거 지우고.
자, 영 점 영 점 일 몰농도 아까 했던 것처럼 얘는 지금 얘는 지금 천 밀리리터 안에 천 밀리리터 용, 용액 천 밀리리터 안에 용액 천 밀리리터 안에 용질이 영 점 일 몰 들어있는 거야. 자, 근데 우리 퍼센트 농도의 정의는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이잖아. 그러면은 이 부피를 질량으로 바꾸려면 여기다 뭘 곱해야 돼? 그렇죠. 밀도로 곱하면 되겠다. 밀도가 일 점 영이래요. 어, 그럼 일 점 영 그램 per 밀리리터니까 어차피 그냥 천 그램이에요. 천 그램. 천 그램 분의, 그리고 용질의 몰수, 몰수에서 용질의 질량을 알려면 곱하기 화학식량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 백육십 하면 몇 나와? 어, 십육 그램이에요. 십육 그램. 근데 우리 어, 퍼센트 농도의 정의는 뭐냐면 용액 백 그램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란 말이야. 이거 자체를 용, 용질의 질량이란 말이야. 이거 자체가 화학 퍼센트 농도, 퍼센트 농도가 되는 거잖아, 그지? 따라서 X 값을 그냥 구해주시면 되겠죠? 십, 백을 곱하면 이렇게 약분되면서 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다. 영 점 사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틀렸다, 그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되는구나 알 수 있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다음은 영 점 일 몰농도 탄산수소 나트륨 수용액 일 리터 만드는 실험 과정을 나타낸 거래. 지금 보니까 역시 마찬가지 몇 그램 재는지 지금 물어보고 있잖아. 어, 영 점 일 몰농도의 정의부터 쓰라니까 얘는 지금 일 리터 만든다고 했으니까 일 리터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 이게 바로 영 점 일 몰 농도의 정의야, 정의. 일 리터 안에 들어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의 몰수. 자, 근데 이 녀석이 몇 그램인지 알고 싶은 거니까 곱하기 화학식량 팔십사 해주시면 되겠죠? 팔십사 하면은 팔 점 사 그램이다. 팔 점 사 그램 뜨시면 됩니다. 그죠? 따라서 기역은 맞는 설명. 니은, 나에서 비커에 남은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 수용액을 증류수로 씻어 넣지 않으면, 자, 봐봐. 지금 보니까 나에서 비커에 남은 얘를 얘 수용액 주변에 남은 거를 이제 증류수 씻어서 부피, 부피 플라스크에 넣는 과정을 하지 않으면은 지금 부피 플라스크 안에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가 백 퍼센트 다 들어가기 힘들겠죠. 팔 점 사 그램 여기 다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씻어서 넣지 않으면, 이 과정을 하지 않으면 얘가 영 점 일 몰 농도보다 작아지겠지, 그지? 왜냐면 부피분의 몰수인데 부피는 똑같이 맞추는데 이제 몰수가 덜 들어가면은 전체적인 몰농도가 작아지는 거잖아, 그지? 따라서 니은도 맞는 설명. 디귿, 영 점 일 몰농도짜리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 수용액 백 밀리리터를 취했대요. 자, 요런 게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등급을 가르는 문제인 거죠.
백 밀리리터를 취해서 희석을 시켰대. 희석. 자, 희석하는 거 내가 뭐라고 했어? 아무리 희석을 시켜도 그 안에 들어있는 어, 용질의 몰수는 변하지 않아요. 그 원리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돼. 자, 얘를 일 리터로 바꿨대. 그 얘기는 일단 두 가지로 풀어볼게요. 일단 공식으로 영 점 일 몰농도짜리를 백 밀리리터를 취했어? 그럼 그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는 얘 백 밀리리터 영 점 일 리터니까 영 점 일 리터. 그럼 요게 얘를 희석시켜봤자 어차피 얘는 변하면 안 되는 거잖아. 변하지 않아. 몰수니까. 근데 부피를 일 리터로 했대. 과연 몇 몰농도였을까? 요거 푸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x값은 영 점 영일 몰농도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맞는 설명이지, 그지? 또는 뭐 똑같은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곱하면 몰수가 영 점 영일 몰, 몰수, 몰인 거지. 근데 얘가 몇 리터래? 일 리터래. 그냥 이대로 푸시면은 똑같이 나오는 거지. 그지? 답은 기역, 니은, 디귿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그림은 그림 가는 물질 X가 A그램 녹아있는 백 밀리리터 X 수용액을 나는 가를 이십 밀리리터 취, 이십 밀리리터 취하여서 부피 플라스크에 넣고 증류수를 가하여 전체 부피를 오백 밀리리터로 만든 거래요. 자, 나의 몰농도를 구하라고 하네. 일단 그럼 여기에 몇 몰에 여기 들어가 있는 X의 몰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이 몰수를 오백 밀리리터로 나눠가지고 몰농도를 한번 구해봅시다. 그죠? 부피로 나눠서. 자, 일단 X의 몰수를 구하려면은 여기 지금 얘 보니까 가 봐봐, 가. 가를 보면은 가는 지금 용액 이백 밀리리터, 이백, 이백이 아니구나. 백 그램. 용액 백 그램 안에 A그램 녹아있는 X, X 물질 X가 A그램 녹아있는 상태야. 근데 나는 여기서 이십 밀리리터만 취할 거야. 이십 밀리리터만. 자, 그럼 봐봐. 일단은 이 녀석이 부피를 봐봐. 여기다가 백, 백 그램이 부피가 몇인지 구하려면은 이제 밀도를 구하면 돼. 밀도로 뭐 해주면 되는 거야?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D분의 일을 해. 그러면은 얘 미-, 부피가 나오는 거다. 그럼 D분의 백 밀리리터 안에 지금 A그램 있는 거야. 근데 나는 몇 그램 푼다고? 이십 밀리리터만 푼다고. 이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얘가 이십 밀리리터 되려면 몇 배야 이게 지금? 몇 배야? 오분의 D배 하는 거죠. 따라서 얘도 오분의 D배를 해서 몇 그램인지 구한, 구하는 거지. 이십 밀리리터 안에 몇 그램 있을까? 오분의 에이디, 오분의 에이디 그램이 있는 거야. 어, 요거 이십 밀리리터에는 X가 오분의 에이디 그램이 있는 거야. 그지? 자, 근데 이 녀석을 넣었는데 얘가 지금 이 녀석의 몰수를 구하려면 여기 어떻게 해야 돼? 화학식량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십 밀리리터 안엔 오분의 에이디 그램이 있는데 얘를 여기에다가 화학식량 M, M분의 일 해주면은 몇 몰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오엠분의 에이디 몰만큼이 있는 거야. 어, 오엠분의 에이디 몰이야. 그럼 오엠분의 에이디 몰을 오백 밀리리터 나왔을 때 이게 여-, 이게 지금 몰농도의 정의가 되는 건데, 사실은 오백 밀리리터가 아니라 몇 밀리리터 있을 때가 몰농도를 쓸 수 있는 거지. 그치? 천 밀리리터 있을 때 쓰는 거지. 천 밀리리터 있을 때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몰농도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이 한 거니까 얘도 똑같이 곱하기 이 해주면은 오엠분의 이에이디 몰이 되는 거고, 이거 자체가 몰농도죠. 따라서 오엠분의 이에이디 몰농도가 되겠다. 그래서 답은 이 번 되는구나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몰농도에 관련된 문제까지 다 풀어보았습니다. 그죠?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우리 이 주 동안, 어, 겨울방학 화학원 방과후 재량활동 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어, 일, 이 학년 일 학기가 되어도 여러분들 무슨 말 하는 거야? 아무튼 여러분들, 어, 잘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